통상 비트코인 가격이 최고가를 경신한 뒤 투자자들이 알트코인으로 움직이며 알트코인 가격이 상승한다. 이게 이제 일반적인 과거 데이터를 공부한 사람이라면 익히 알고 있는 alt의 보면 그 상승의 과정입니다. 호재가 한마디로 터진다면 좀 더 많이 올라가는 것들이 좀 생기고, 특정 산업, 게임 메타든 에이아이든 뭐 아무튼 그 파이에 따라서 또 시장이 시장의 자금이 이렇게 순환이 되는 모습을 많이 보였는데, 이 말을 조금 뒤집어 보면 그러면 비트가 최고점이 아니라는 얘기인가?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왜? 아직 알트코인 가격이 상승하지 않았으니까. 저는 좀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 보는 걸 좋아합니다. 한마디로 아직 비트의 최고점은 오지 않았다. 따라서 alt들이 과거만큼 정말 폭등을 하는 모습은 우리가 과거가 백이었다면 이번에는 한 육십 수준으로 좀 기대치를 낮춰야 되겠지만, 분명한 건 아직 오지 않았다. 뭐가? alt들의 불장.